안녕하십니까? 골방 라이브 시작합니다. 오늘은 인문학 강좌 육 강 세상의 규칙을 내게 맞게 변형하는 일곱 가지 생각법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열등감은 나쁜 것인가? 두려운 마음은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이런 문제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아마 세상이 가르쳐준 대로 열등감은 자신을 망치는 감정이며 두려움은 빠지지 않아야 할 느낌이라는 것만 기억하며 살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자신의 경험과 지성이 녹아들지 않은 단어를 들고 살아가는 것은 위험합니다. 자신도 모르게 타인이 설계한 세상의 말을 잘 듣는 심부름꾼으로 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단어와 표현을 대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나는 왜 일을 제대로 못하는 걸까? 라는 열등감은 새롭게 일을 처리하는 특별한 방법을 찾는 데 도움이 되고, 이번 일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어쩌지? 라는 두려운 마음은 그래도 열심히 했으니 도전해보자 라는 용기를 만들어줍니다. 열등감과 두려운 마음은 나쁜 것이 아니라 자기 안에 없던 새로운 방법과 용기를 심어주는 좋은 도구인 셈입니다. 세상 어떤 부정적인 감정과 표현도 긍정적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물론 쉬운 일은 아닙니다. 매우 오랜 기간 훈련한 사색가만이 도달할 수 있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차근차근 일상을 바꾸겠다는 생각이 있다면 그리 어려운 일도 아닙니다. 자, 시작해 봅시다. 이미 세상에 존재하는 정의와 규칙을 자기 삶에 맞게 지혜롭게 바꾸어서 생각하려면 다음에 제시하는 일곱 가지 생각 지침을 내면에 깊이 담고 녹여내야 합니다. 첫 번째, 새로운 것을 구하지 말고 있는 것을 활용하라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세상을 다르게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은 이미 내면에 충분히 쌓여 있습니다. 문제는 새로운 것을 구하려는 태도가 아니라 이미 존재하는 것을 꺼내 새롭게 활용하려는 의지를 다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생각보다 매우 중요하므로 삶의 원칙처럼, 원칙처럼 마음에 새겨두면 좋습니다. 두 번째, 변화를 기다리지 말고 스스로 변해야 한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누구나 아는 당연한 말입니다. 하지만 쉽게 되지 않는 이유는 기다리면 자신이 원하는 세상이 올 거라는 헛된 희망 때문입니다.
변화는 물처럼 흐르는 것이라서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지 짐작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우리 자신의 생각과 움직임 뿐입니다. 세 번째, 과거를 그리워하지 말고 현실에 몰입하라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최근에 코로나 팬데믹 이후 자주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으로 자꾸만 과거를 회상하면 나아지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사는 공간은 바로 여기 현실입니다. 물론 과거로 돌아갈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개인이 어찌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 우리는 더욱 개인에게 주어진 유일한 자산, 즉 일상생활에 집중해야 합니다. 네 번째, 환경을 불평하지 말고 비교 대상을 바꾸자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환경을 불평하는 것은 비관론자의 특징입니다. 그들의 눈에는 새로운 기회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식이라서 불가능해. 저 사람 때문에 힘들어. 가진 게 없어서 쉽지 않아. 이런 표현은 결국 어떤 대상과의 비교에서 나온 비관론입니다. 그렇다면 비교 대상을 바꾸면 됩니다. 시기가 문제라면 시기를 대상으로 삼지 말고 지금이, 예, 지금이라서 유리한 것을 대상으로 삼읍시다. 다섯 번째, 출발한 후에는 출발지는 잊고 목적지만 보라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clears throat> 세상의 규칙을 자신에게 바-, 맞춰 바꾸려면 현실을 직시하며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자꾸만 뒤를 돌아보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가는 이 길이 맞을까? 내 선택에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닐까? 라는 후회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출발했다면 지금 발을 내딛는 곳에만 집중하십시오. 그래야 목적지를 바라보며 거기에 맞게 현실의 것들을 변주할 수, 변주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아, 여섯 번째, 시대의 변화는 개인의 용기에서 시작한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당신은 삶에서 무엇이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합니까? 아마 다들 하나 정도는 쉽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것을 세상에 말하고 외칠 용기를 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나도 처음 사색을 말하고 다녔을 때 살기도 힘든데 사색 팔자 좋은 소리 하고 있네 라는 핀잔을 들었습니다. 그래도 나는 용기를 냈습니다. 반드시 세상에 사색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누구에게나 그런 게 하나쯤은 있습니다. 세상에 그것이 저절로 이루어지기를 바라지 말고 당신이 그 변화를 주도하십시오.
일곱 번째, 주어지는 감정을 어떻게 느끼는지에 따라 일상의 수준이 달라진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일상이고 그 일상을 가득 채우는 것은 온갖 종류의 감정입니다. 한 사람이 일상을 살며 느낀 감정의 합이 그 사람의 인생 방향을 결정하는 셈입니다. 살다 보면 저 사람은 왜 내게 못된 소리만 하는 걸까 싶은 사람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감정이나 단어는 자신의 성질을 결정할 수 없습니다. 상대가 던진 감정과 단어를 내가 가진 목표가 멋져서 저 사람이 부러워하는구나 라는 식으로 내가 추구하는 삶에 맞게 변형해서 받아들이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발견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가진 인간에게 가장 큰 재앙은 자신의 가치를 제대로 모르는 것입니다. 자신을 실제보다 못하다고 생각하는 것, 실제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것 모두 잘못입니다. 자신의 가치를 세상에 주장하려면 자신의 수준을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자신도 모르는 가치를 세상에 보여주거나 주장할 수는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일곱 가지 생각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세상 규칙을 내게 맞게 변형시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 변형시키기가 안 되면 내가 변하면 됩니다. 내가 변하면 됩니다. 그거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도 우리는 정말 어려워합니다. 이 세상 살면서 참으로 지혜롭게 사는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상입니다.